네, 안녕하세요. 저는 음성자이 센트럴시티의 인테리어 설계를 담당한 건축주택 디자인팀의 최우진 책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상품개발팀 김낙현 전임입니다.
지금까지 아파트가 외적인 부분, 즉 하드웨어적인 부분을 통해 성장해 왔다면 음성자이 센트럴시티는 내용적인 변화, 즉 소프트웨어의 측면의 변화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혁신적인 변화를 시도하고 있어서 저희는 이것을 5세대 아파트라고 하고요. 개별 소비자들이 각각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그거에 맞는 인테리어를 하는 것들이 최근의 트렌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공사가 개별로 이루어지면서 단가가 높아져 예산이 많이 들 텐데, 음성자이 센트럴시티의 경우에는 분양 전에 건설사가 먼저 다양한 옵션을 선보이면서 입주민의 입장에서는 철거 과정이 없어지고 옵션의 내용 또한 개인이 직접 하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게 선택이 가능해진다는 것이 정말 큰 변화라고 생각됩니다. 그럼 음성자이 센트럴시티의 인테리어는 어떤 점이 더 업그레이드 되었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네, 84B 현관 쪽입니다. 현관 쪽에는 자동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요. 무거운 장을 보고 오시거나 할 때 현관에 출입했을 때 자동으로 문이 열리는 형태의 중문 옵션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네, 저희 마감재 옵션 상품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벽면 마감재는 이탈리아산 포셀린 타일이나 친환경 시트 패널이 적용되어 있고요. 이런 부분들을 좀 더 효과적으로 인테리어 효과를 주기 위해서 복도에 있는 어떤 라인 조명과 함께 결합되어 있는 형태의 옵션 상품입니다.
네, 지금 보실 거는 이제 주방 공간 옵션입니다. 기존에 이 공간에 침실 4가 있었고 여기에 디귿자 주방이 여기에 있었는데요. 그거 대신에 이렇게 11자형 대면형 주방 공간이 마련이 돼서 넓은 식탁 공간과 마주하는 LDK 평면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주방 상판 또한 기존의 엔지니어 스톤 마감재에서 유럽산 세라믹 타일로 변경되는 차별화된 옵션을 선보였습니다. 그리고 이 주방 가구의 모든 하드웨어는 다 유럽산 블룸 제품으로서 보다 편리하고 수납에 용이한 수납 공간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식기세척기 옵션 또한 기존에 그냥 그 식기세척기의 표면이 그대로 노출되지 않고 가구와 동일한 도어 마감재가 적용된 옵션이 적용되어 하나의 그 일체화된 공간의 느낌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또 주방 공간에는 각종 소가전을 올려놓을 수 있는 홈바 공간이 마련돼서 커피 머신이나 토스터기 같은 것을 올려놓고 활용을 하실 수 있고요. 또 상부에는 이렇게 조명이 함께 결합된 유리 장치장이 있어 수납과 그 전시 효과를 함께 누릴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이 홈바 옆에는 여기 히든 공간처럼 보이는 공간에 주방 별도의 주방 팬트리 공간이 있어서 주방에서도 수납 공간이 부족하지 않게 누릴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장 공간 옆에 이렇게 유럽산 하드웨어와 간접 조명이 함께 결합된 옵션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주방 공간을 선택하셨을 때는 이렇게 주방에 우물천정이 생기게 되는데요. 일단 그 독립형 아일랜드 후드가 있는 공간에는 우드 시트 판넬에 루버 천장이 함께 제공이 되고요.
다음 거실에 적용되는 옵션 상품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거실 전면에 제공되는 아트 월 같은 경우는 기본 제공 품목인데요. 소파 쪽에 있는 벽 마감재, 이태리산 포셀린 타일이나 상부에서 떨어지는 리니어 조명, 그리고 아트 월 쪽에 효과를 주는 리니어 조명 같은 경우는 조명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요. 거실 우물천장에 있는 사면 간접 조명과 감성 조명 특화 등은 저희가 옵션 상품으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거실에 설치되는 직부등 같은 경우는 집중 모드, 휴식 모드, 그 다음에 일상 모드로 색온도를 조정해서 조명이 저희가 제공되고 있고요.
네, 음성자이 101B 안방은 삼면 개방형 평면을 최대한 활용한 안방 옵션을 갖고 있습니다. 네, 이 넓은 안방 공간을 이용해서 침대 뒤쪽에 벽면이 하나 생기게 되고요. 그리고 이 벽면 뒤쪽에 숨은 공간을 이용해서 벽판 내 조명형 고급 드레스룸이 제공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이런 고급스러운 시트 판넬 마감으로 디귿자 형태로 벽면 마감이 되고요. 베타룸으로 들어가는 통로에는 포켓도어가 함께 제공이 됩니다.
저는 사실 새 아파트에 입주하면서 인테리어 공사를 새로 하시는 걸 보면 항상 안타까웠습니다. 입주민 개개인이 공사를 하다 보면 여러 가지 문제들에 부딪히거든요. 그래서 입주민들이 선호한 디자인, 마감재를 우리가 제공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지 많이 고민했는데 음성자이 센트럴시티에서 어느 정도 그 고민이 해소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저 또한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정말 세세하게 선택이 가능한 점이 참 매력적입니다. 시공 후 AS 부분도 자이와 함께하는 만큼 입주민들께서는 더 편해지시겠죠? 네, 이상 음성자이 센트럴시티를 살펴본 김낙현이었습니다.
최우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